지금까지 쓰리빌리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쓰리빌리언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에서 6일 청약을 진행하는 쓰리빌리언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빌리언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유전변이의 병원성을 자동으로 판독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활용해 희귀 유전질환 진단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현재 희귀 유전질환 환자는 약 4억 명 정도로 추정되는데 정확한 진단까지 평균 6년 이상 소요가 됩니다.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의료진의 경험과 전문 의료진이 부족하여 진단 자체도 어려운데 쓰리빌리언은 AI 기반 희귀 유전질환 진단검사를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기업입니다. 구글 알파미센스 대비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하고 있고요. 유전체 sequencing으로부터 결과 reporting까지 풀로 제공하는 서비스에서 가장 많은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 논문과 기존 누적 논문 3,500만 건 이상을 바탕으로 97%의 정확도로 근거 수집 자동화 능력의 경쟁력이 있고 유전변이 병원성 해석과 우선 순위화에서 매우 높은 정확도를 나타냅니다. 희귀 유전 질환을 진단하는 데에는 중간 단계 프로세스에서의 인건비 비중이 큰데 이를 모두 자동화하여 가격 경쟁력 또한 확보한 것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쓰리빌리언의 경쟁업체는 대부분 비상장 회사이거나 아직 적자를 기록 중인 회사들 뿐이고요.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그다지 높지 않은 상황이며 당연히 아직 적자를 기록 중입니다. 공모가 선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은 의료정보 시스템 업체를 선정했고 평균 PER은 26.68배로 결정되었습니다. 쓰리빌리언은 2028년이라는 매우 먼 미래의 추정 순이익을 가져왔는데 역시 매출을 엄청나게 증가시킬 것으로 기대하는 수치입니다. 평균 PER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7,315원이 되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11.15%에서 38.49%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4,500원에서 6,500원입니다만 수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하단인 4,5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쓰리빌리언은 기술특례 상장으로 각각 싱글 A, A 등급을 받고 상장하게 되겠고요. 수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809곳에 경쟁률 254대 1을 기록하였고 최상단 이상 신청이 46.83%에 달하지만 그 미만의 52%가량이 몰리면서 공모가는 최하단 4,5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4건, 0.93%로 확약은 역시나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쓰리빌리언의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11월 5일에서 6일, 환불일은 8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며 우리 사주 조합의 16만 주, 일반 청약자에게 80만 주, 기관 투자자에게 224만 주 모집으로 총 144억 원 규모 공모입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고 청약 단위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쓰리빌리언은 청약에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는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가 2,000원이 있고 최소 청약 주수는 50주로 11만 2,500원이 필요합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80만 주인데 최근 분위기상 많이 배정받을 것으로 예상되어 따로 균등과 비례는 예상하지 않겠습니다. 아마 경쟁률이 오랜만에 꽤 낮을 것 같네요. 쓰리빌리언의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한국산업은행과 마크로젠 등의 5% 이상 주주들이 있고 그 외 다양한 투자조합들의 물량이 exit가 가능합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2.83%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465억 원이 되겠습니다. 쓰리빌리언은 상장일 2,700원에서 18,000원 사이에서 움직이겠고요. 상장 예정일은 11월 14일 단독 상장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쓰리빌리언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쓰리빌리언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C+입니다. 미래 가치적인 기술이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리즈 C 투자 당시 1,500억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투자받아 현재 상장 공모가보다 높게 투자를 받은 물량이 있고 AI 의료 섹터로 엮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미래가치 기반의 기술특례 상장 조합으로 일반 종목도 실제 가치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오는 현재 수급 상황인데 수급이 매우 좋지 않고 가치가 불분명한 종목이다 보니 청약하기엔 리스크가 크다고 봅니다. 장점이라고 한다면 공모가 밴드 최하단으로 오랜만에 결정되었고 가격이 4,500원으로 절대적인 가격이 싸 보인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싸 보이면 이유 없이 매수세가 좀 더 붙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경쟁률 또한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high risk high return의 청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청약은 패스할 예정이며 5일과 6일 상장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더본코리아의 상장 결과까지 체크하고 청약이 가능하기에 그 이후 최종 결정하시면 될 듯합니다. 스팩까지 4종목이 겹쳐져 있는데 경쟁률이 낮다면 하방이 막혀있는 스팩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지금 수급 상황은 매우 좋지 않으니 최대한 보수적으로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1월 5일에서 6일 쓰리빌리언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